코인 왕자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팔천육백만 원이죠. 이 퍼센트 올라가지고 있는데, 자, 자세히 보면은 어제 좀 조정으로 눌릴 수가 있었는데 다행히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이 시간이 다시 안 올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앞에 둔 시장을 어떻게 좀 받아들이고 준비할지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분봉상 보게 되면 이게 이제 최근에 여기 올라간 자리로 좀 봤을 때 초기 자리가 십칠 일, 십팔 일 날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이십삼 일 날, 그 다음에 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일 동안 최근 수급이 증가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깨질 뻔했습니다. 이 구간이 여러 차례 이제 좀 시도가 되는 자리였고요. 어, 근데 이탈이 안 되고 며칠 동안 지켜줬어요. 여기부터 따지게 되면 이제 실질적으로 이십사 일부터 어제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현재 이십칠 일인 이번, 어, 현재 시간까지도 이탈 없이 잘 지켜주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왜냐면 깨졌으면은 일봉상에서도 조정이 길어질 수 있어서, 어, 우리 며칠 전에 얘기했었던 팔천이백이나 뭐 여기까지 좀 눌릴 수 있다. 이제 요런 얘기를 좀 했었죠. 근데 아직 요거에 대한 어, 거리가 계속해서 멀어지는 증상이 발생되고 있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이렇게 봐야 되겠죠. 첫 번째는 지금 단기 조정인데, 어, 상승이 강하다 보니까 어, 어떻게 흘러갈지 모릅니다. 네, 어떻게 갈지 몰라요. 자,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조정인데, 조정인데도 무시하는 시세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 일, 이 번에 대한 포인트로 봤을 때는 좀 쉬었다 가는 것도 맞는데 어떻게 된다? 시장과 상관없이 그냥 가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어, 최근에 이제 굉장히 줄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수급이 엉망이었어요. 어, 굉장히 이제 적었는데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티는 안 나요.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이렇게 시바이누처럼 거래대금이 뭐 삼천억 이렇게 이제 터져주면 참 뭐 좋은데 비트코인 지금 거래량이 하루 거래량이 지금 이천사백억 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바이누보다 지금 거의 천억이 차이가 나요. 자, 그러면은, 어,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못 갈 때도 일, 이천에서 삼천억 정도의 회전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거래가 지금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 다른 코인들이 이렇게 막 빵빵 거래가 터지면서, 어, 코인도 올라가 주는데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요렇게 계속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기본적인 거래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어떻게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하루하루 비교해보면 그래도 조금씩은 늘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이렇게 거래가 흘러가다가 갑작스럽게 펌핑 거래가 나오게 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은 비트코인도 지금 삼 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다. 왜? 지금 이제 보면은 오늘도 뭐 시바이누나 뭐 제로, 아, 레이어 제로 뭐 요렇게 팬들 다시 이렇게 삥삥 돌고 있잖아요. 코인들이 상승 쪽으로. 얘네 이제 끝나면 누구 차례냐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차례거든요. 그동안에 진짜 못 갔던 도지코인도 지금 칠 퍼센트 반등이고요. 시바이누도 최근에 크게 간 적이 없습니다. 예, 오늘 이십 퍼센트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 상단 애들도 마찬가지. 그러면 이제 거의 메이저 수준, 시가총액이 십 조 넘어가는 애들이 지금 펌핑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어떻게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의 펌핑에 가까웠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따로 있어요. 가장 베스트는 무엇일까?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좀 간추려서만 좀 쓰겠습니다. 어, 전체 시장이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좋다는 게 아니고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을 너무 많이 갖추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상승, 그냥 폭발적으로 이제 메인 구간에 들어갈 이 시기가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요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뭐 보지만 팔천육백인데 과연 비트코인이 얼마가 딱 오게 돼버리면은 진짜 강세 구간으로 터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게끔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에 대한 데이터 분석이냐면, 어, 국내 거래소로 봤을 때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 현재 이십사 년도니까 구월까지 어, 놓고 봤을 때 몇 번, 몇 번에 걸쳐서, 어, 급등이 나왔나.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상승 시기로 갈 수 있는 그 조건이 성립이 되었을 때 거기를 무조건 뚫어주는 게 몇 번이나 됐다는 거예요. 근데 정확히 따지면은 열한 번입니다. 열한 번이 있었는데 열한 번 중 열한 번이 돌파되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분석 자료이기 때문에 그냥 뭐 심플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열한 번 중에 열한 번이 돌파됐다는 거는 지금 열두 번째 자리가 이제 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때 당시 그 열한 번이 어디에서 대부분 발생했냐면 중간, 상승 중 중간 부분, 그 다음에 상승 전 초반에 이렇게 보통 다 합쳐가지고 열한 번이 발생됐는데요. 지금 열두 번째 시기는 다릅니다. 예전에는 이제 뭐 어느 정도 올랐을 때 또는 바닥일 때 보통 이런 증상인데 지금은 이거 바닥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죠? 가격대로 보면은 팔천육백에 대한 높이가 이걸 어떻게 바닥으로 보냐. 그죠? 이런 자리를 우린 보통 이제 바닥으로 칭하는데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지금 아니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새로운 포지션이 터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어, 심플하게 현실적으로 당장 코앞을 좀 봤다면 어, 최대 거리, 그러니까 최대 상승폭이 어디까지냐? 자, 이게 이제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공간은 정말 넓어요. 정말 높습니다. 상승폭이 굉장히 높은데 어, 현재 대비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올지, 상승폭까지 뭐 삼, 사십 퍼센트가 나올지, 뭐 오, 팔십 퍼센트가 나올지 이거는 알 수 없잖아요. 그죠? 모릅니다. 대신에 시장 검토하면서 체크를 계속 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그동안에 이제 비트코인을 주봉으로 보게 되면 어, 상승폭이 이제 굉장히 크다고 했는데 그게 대략 얘기만 하니까 이게 체감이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이천십칠 년도에 급등했었던, 이천이십일 년도에 급등했었던, 이십삼 년도에 급등했었던 이런 시세만큼의 준하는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한데, 근데 이 시기가 어떻게? 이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지금 가깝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아주 위험한 문제로 보지는 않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뚫어줬을 때 여기를 뚫어주면 이제 메인이다, 본격적으로 터지고 올라가는 자리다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 메인 근처에 도달해서 맞고 밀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서 조금 며칠 정도 조정 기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는 우리가 좀 감수하자고요. 어, 만약에 꼭 한 번에 뚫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시장에. 그래서 한 번에 뚫어주면 thank you인데 한 번에 못 뚫어주고 조정이 나와도 어떻게? 굉장히 유리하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굉장히 큰 포인트는 어, 오늘 중요하게 다 써드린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어, 삼 번에 대한 부분을 좀 보셔야 됩니다. 알트코인들 있죠. 그 시가총액 낮은 애들이 지금은 그렇게 큰 펌핑이 없어요. 뭐 몇백억에서 일, 이천억짜리가 많이 없고 보통은 지금 준메이저 이상 코인들이 상단 포지션으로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 다음이 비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주의해야 되는데, 비트가 될 수 있는 그 시점에 또 뭐가 맞물렸다? 네, 메인 구간에 들어갈 수 있는 시기. 이 지금 기간 자체가 되게 짧다는 거예요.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여기를 메인으로 봤을 때 지금 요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에 대한 거리가 지금 며칠 안 되는 거죠. 빨리 올라가 주면 이, 삼 일 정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되게 괜찮죠. 만약에 어, 이 지금 올라오는 뭐 레이어 제로나 아니면 뭐 시바이누처럼 기존의 유엑스링크처럼 갑자기 뭐 급등이 빵 돼버렸다 그러면 하루 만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정도 공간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실질적으로 종가 돌파가 만들어졌을 때, 어, 그동안에 보지 못했던 시장이 등장을 할 겁니다. 어떻게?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도 나름대로 어, 큰 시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시세가 등장할 거예요. 어, 굉장히 주-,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지만 그때 가서 이제 봤을 때, 어, 물론 이제 강세가 된다 그래서 얼마나 몇 퍼센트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다가왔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봤을 때 열한 번에 거쳐서 이런 돌파가 확정이 거의 백 퍼센트가 나왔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돌파가 된다 그러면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평균적으로 얼마가 갔을까요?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모든 코인들이. 많게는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정말 못 갔던 그 시기에도 적당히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여기서 이게 시세 주고 올라갔을 때가 가격이 삼천팔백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사천 잡고 일억까지 갔으니까 두 배 넘게 갔잖아요. 그럼 이것만 해도 지금 퍼센테이지가 엄청납니다. 두 배 이상 갔기 때문에. 근데 알트코인들은 어땠을까요? 더 높게 갔다는 겁니다. 근데 이번 사이클은 또 다른 슈퍼 사이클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